야, 아까 좀 멋있더라.
텔레파시 이게 통하네. <laughs> 사실 데스티니였던 거임.
데스티니
하드 캐리 십삼 터치.
야, 오빠 멋있었어요.
어휴.
신난 너!
그냥 좀 으면 좋겠다.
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.
태생부터가 찐딴데 어쩌겠냐.
겨털 좀 밀어. 암내 날 것 같아.
엄터진 찌질아미노.
어휴, 버러지 생각하는 수준이 거의 아메바. 탱이도 적잖이 큰데 보다 뱃살이 큰데.
눈깔도 망둥어 닮은 것 같음 레알 크크.
자, 여기서 이기는 팀이 오백 점 플러스 밥 일 등으로 먹는 겁니다.
네.
목소리 봐라. 여기서 일 등하는 팀은 오늘 취침 시간 저입니다.
네.
네!
좋됐다.
오, 이거 쉽겠다.
취청 입으신 분?
에헤이, 아직 시작 안 했어. 너 다시 뽑아.
아, 아잉 선생님.
안 돼, 안 바꿔줘.
재미없다.
바꿀 생각 없어.
그것도 존나 재미없다.
빨리 돌아가.
이런 거 그냥 신청하지 말 걸 그랬나?
진다야, 이번 수련회도 안 갈 거니?
아우, 냅둬 좀. 거길 왜 가?
그래도 애들하고 어울려야 친해지지.
아우 좀. 내가 알아서 한다고.
그 요즘은 뭐냐, 인싸인지 뭔지도 있다고 하던데 우리 아들 인싸해야.
아우 씨, 인싸는 뭐 누구나 되는 줄 알아? 걔들이랑 나랑 태생부터 달라.
얘가 진짜 엄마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어. 태생부터가 뭐니? 태생부터가. 엄마가 너를 어떻게 낳았는데.
아, 엄마.
안 되겠어. 당장 내일 선생님 찾아뵈서 인싸 그거 우리 아들도 시켜달라고 해야겠어.
아 좀! 알았다고! 간다고 가! 말 진짜 왜 왔지?
여기 삼 일 동안 같은 양말 신고 계신 분! 이봐, 이걸 어디서 찾노? 마, 그, 아, 알까파 기르고 있는 쉘이 있나?
어? 나!
니마! 알까파 키워놔!
키가 백팔십 넘어가시는 분.
자, 자, 아주 그냥 각각 개성이 넘치다 못해 골 때리는 놈들로 데려왔네요.
자, 그래서 이렇게 각 팀 대표들이 나온 학생들을 데리고 할 게임은 양말 던지기입니다.
게임은? 응?
자기가 발에 신고 있는 양말을 발로 짚고 던져서 팀원이 입으로 물면 득점인 게임입니다.
크크크
뒤에 있는 팀원이 잡으면 잡을수록 높은 점수를 얻게 됩니다.
강 김진다 내기기 아님.
쟤는 왜 올라갔대 또? 그냥 나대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나?
아, 쌤! 저한테 너무 불리하잖아요.
누가 그렇게 그거 뽑으래. <laughs>
아니, 쟤는 왜 자꾸 기어나와서 설치는 거니?
바퀴벌레인 줄.
그냥 좀 죽었으면 좋겠다. 어차피 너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잖아.
그래 그래, 나가주자. 다들 좋아할 거야.
많이 맑았다. 찐.
진다야! 우리 진다 학생! 이제 학생 차례!
아, 아, 아. 끝났다. 이제 내 학교 생활은 끝났다. 어?